안녕하세요, 리더입니다. 오늘은 세그웨이에서 새롭게 선보인 전동휠 W1을 같이 확인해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이 제품은 기존에 봤던 그런 세그웨이 일체형 전동휠이 아니라 양발이 분리가 되는 그런 롤러스케이트, 인라인 스케이트 같은 그런 전동휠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양발을 위에다 올려놓고 그냥 사용하는 방식인데요. 저는 사실 이런 제품을 잘 사용하지 못해요. 몸치라서 솔직히 무섭기도 하고, 그리고 기존의 롤러스케이트나 스케이트도 잘 못하는 그런 사람인데요. 과연 이 제품은 누구나 쉽게 탈 수 있는 제품인지 한번 같이 확인해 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일단 디자인부터 확인해 볼게요. 디자인은 위에 보면은 고무 패드가 넓게 되어 있는 형태예요. 신발을 올렸을 때 미끄러지지 않기 위해 이렇게 고무 패드가 넓게 되어 있고요. 실제로 발을 위에다 올려보면은 안정된 그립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. 디자인을 보면은 옆에서 보면은 삼각형의 구조로 되어 있어요. 이런 식으로요. 그래서 아래쪽에는 큰 대형 바퀴가 달려 있습니다. 그리고 양쪽으로 들 수 있도록 손잡이가 달려 있어요. 이런 식으로. 무게는 꽤 무거운 편이에요. 보기에는 되게 작아 보이는 사이즈고 되게 가벼울 것 같았는데 실제로 들어보면 꽤나 무겁습니다. 하지만 사이즈가 작기 때문에 가방에도 넣고 다닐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겠죠. 물론 어깨는 빠질 거예요. 작동 방식은 기존의 세그웨이 전동휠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. 구분이 되었다는 게 큰 차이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옆에 보면은 세그웨이 이런 로고들이 있고 전원 버튼이 있고, 옆에는 현재 배터리 상태를 이 4단계로 표시해주고 있어요. 제가 전원을 키면은 이게 불이 들어오는데 현재 여기 너무 밝은 야외라서 보이지 않는 거고요. 배터리는 완충하면 꽤 오랜 시간 사용을 할 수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그리고 옆에는 충전 잭을 꼽을 수 있게 되어 있는데요. 충전 잭 같은 경우는 양쪽으로 이렇게 선이 나와 있는 구조예요. 어댑터는 하나고 양쪽으로 선이 있기 때문에 하나하나 같이 꼽아서 충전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보면 전원을 켜니까 파란색 LED가 안쪽에 보여주고 있어요. 이 뒤에도 있고요. 밑에 보면은 이 세그웨이 W1이 받칠 수 있는 최대 몸무게는 100kg이라고 해요. 그리고 최대 속도는 12km입니다. 그러니까 아주 빠르진 않는데 저같이 몸치는 올라가 보면 엄청 빠르게 느껴져요. 저 같은 몸치들은 이걸 어떻게 탈 수 있을까 고민하게 되는데요. 저도 몇 번의 시도 끝에 성공을 했습니다. 처음에 할 때는 정말 무섭더라고요. 이게 왜냐면 바퀴가 하나씩이잖아요. 그러니까 중심을 잡기가 조금 힘들었습니다.
작동을 하면은 처음에 이렇게 기울어진 상태로 올라가는 게 아니라요. 그러면 전원 버튼을 누르면 가운데 부분을 살짝 이렇게 해주잖아요. 그러면은 이렇게 수평을 잡아주게 됩니다. 이쪽도 이렇게 킨 상태에서 살짝 해주면 이렇게 수평을 잡게 돼요. 지금 경사가 져 있기 때문에 그런 거고요. 그 세그웨이 전동휠을 사용해 보신 분은 알 거예요. 앞쪽을 살짝 기울이면은 나가고 뒤쪽에도 살짝 하면 뒤로 가고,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분리형이기 때문에 사실상 그 앞뒤 구분이 없습니다. 그냥 방향을 맞춰서 사용하면 되는 거예요. 지금 뒤쪽으로 갔는데 이걸 모아놓고 제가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초보는 어떻게 올라가고 사용하는지, 이게 막 움직여요. 이런 식으로. 그래서 처음에 올라갈 때 무섭더라고요. 이렇게 해서. 근데 한쪽 발을 살짝 하고 이 무릎으로 지탱을 해주고 양쪽 발을 올리면은 이렇게 올라갑니다. 자, 이제 안전하게 섰고요. 몸을 살짝 앞으로 기울이면은 이렇게 앞으로 가게 됩니다. 저 같은 몸치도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올라가서 달리고 있어요. 한번 앞으로 가볼게요. 쭉. 지금 여기는 인라인 스케이트장인데요. 이런 식으로 가만히 서 있으면 서 있고요. 앞으로 쭉 몸 수그리면 되는데, 이게 이제 양발이 분리되어 있으니까 좋은 점이 있어요. 발이 되게 자유로워서 방향 조절이 더 쉽습니다. 붙어 있는 것보다. 물론 잘못 조절하면 다리가 찢어질 수도 있는데 <laughs> 일단 그렇게 빠르지는 않기 때문에 컨트롤이 그렇게 어렵지는 않을 것 같아요. 충분히 이렇게 탈 수 있다는 거. 제가 한 손으로 지금 고프로를 들고 있는데도 크게 어려움 없이 타고 있고요. 속도를 조금 올려 볼까요? 무게를 앞으로 좀 숙이면은 이런 식으로 잘 달리죠. 그리고 방향 전환도 아주 쉽게 하고 있습니다. 자, 이번에는 이 W1을 잘 타시는 우리 충수님을 초빙을 했습니다. 네, 충수님이 한번 이 W1을 어떻게 타는지 제가 영상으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전문가의 솜씨는 어떤지 저와 다른 느낌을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한번 타는 모습을 한번 보여주시죠. 자, 제가 내려갈게요. <laughs> 내려갈 때도 <laughs> 살짝 무서워요. 이게 양발이 떨어져 있으니까 뛰어내리는 구조입니다. 이게 막 마음대로 막 움직여요.
처음에는 되게 무서웠는데 한 번 올라가니까 그 다음부터는 어렵지 않습니다. 자, 전문가는 어떻게 타는지 한번 보여드릴까요?
아, 무슨 전문가예요. <laughs>
그리고 이게 또 좋은 점이 있어요. 양발이 구분되니까 위기 상황에선 뛰어내리면 돼요. 자, 저렇게 올라가.
똑같습니다.
네.
네, 저도 한 달 지탱, 한 다리 지탱하고요. 그 다음 다리 올립니다.
저게 포인트예요. 그냥 올라가면 앞으로 쭉 나갈 수 있더라고요. 자, 한번 한 바퀴 돌아주세요. 그냥 다리를 얹는 방식이기 때문에 정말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사이즈가 작기 때문에 또 휴대하는 장점도 있고요. 네, 저렇게 타는 거예요. 제가 볼 때는 아이들은 초반에 배우기가 좀 어려울 것 같긴 한데, 저 같은 몸치도 충분히 가능했기 때문에 어렵지 않게 할 수 있는 그런 전동휠이 아닐까 싶습니다. 지금까지 리더였고요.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하기, 댓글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